응.
아빠, 우리 너무 배고픈데 우리 식량 구해올까?
밥 먹자 가서.
우리 밥 만들어 먹자.
응, 밥 먹자 가서.
일단 뽑아보자.
야, 안 춥냐?
면!
감기 걸려 너네.
면 뽑았어. 면, 잠깐 면 다시 뽑을게.
응. 밥 먹으러 가자.
됐어, 뽑아. 면 뽑았어.
응.
다음에 상추 뽑아야지.
응. 밥 먹으러 가자.
상추 뽑았어. 자, 이제 또 뭐, 뭐 구하러 가자. 또 구하러 가자.
똥은 필요 없어?
없어.
소똥.
먹는데 왜 똥이 왜 필요해? 밥 먹는데, 밥 만드는데.
맞아 맞아 그건 그거다.
언니, 낙엽을 김치로 하는 거 어때? 낙엽 빨갛잖아.
왜? 냐냐냐냐.
낙엽 아까 너 오는 길에, 어, 깜짝아.
냐냐냐.
나 낙엽 오는 길 아까 봤는데.
시금치도 만들자.
어, 시금치는 저걸로 할까? 시금치 뭘로 할까? 언니 시금치 뭘로, 언니 이걸 시금치로 하는 거 어때? 브로콜리 같지 않아?
어.
윤이 눈 왔으면 좋겠지.
어.
음.
눈 하면 그게 물. 아니야, 밥인가? 언니, 우리 쟁반 갖고 와서 거기다 넣을까?
그래, 쟁반 넣자.
근데 쟁반이 없- 없는데 그 식판 그거 없어서 우리
젓가락 야, 잠깐만 우리 이거 어떻게 내려가?
어 그러게 그러면 언니
일로 내려와. 개인데 내려갈까?
아 싫어.
아니면 이렇게 하자 여기 내려가 그냥
아빠 해 도와줄게.
아빠 먼저 내려가.
괜찮아 해봐 아,
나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나 발을
아빠 당기지 마.
아, 아빠!
오메 오메.
나 아빠, 나 호숫가에 가서 그거 해줘.
음.
물 발 씻겨줘. 나 양상추 이런 거.
물이 안 나와 저기 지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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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. 어, 나물이다, 나물!
어 나온다 나온다.
나오잖아. 아, 여기 있었구만. 김치 찾았다. 오, 완전 시원해.
감기 걸린다.
안 차가워?
부숴야 돼 이거.
와, 완전 시원해.
다시 섞어.
됐다. 됐다, 됐다.
자 그만.
꺼, 아빠. 아빠, 얼을 수도 있으니까 끄지 마. 얼을 수도 있으니까 뭐.
그 틀어놓으면 할아버지한테 혼나. 가자.
네. 아우, 발 시려.
들어가자.
따라와라. 아니, 식량 구한다니까 몇 번을 가져야 해. 어, 면이다!
우와.
면 엄청 많다. 언니, 면 뽑아보자. 아!
우리 일단은 식탁, 팝 접시를 구해야 돼.
접시는 그냥 할아버지 집에 있는 거 쓰면 되잖아.
아 추워 아빠. 들어가자 우리 추운데.
아빠, 상황에 맞게 좀 이, 상황에 맞게 좀 놀아주면 안 돼?
맞아!
어 스파게티 다 됐대.
아, 진짜.
먹고 또 나 나오자.
안 먹어!
먹고 나오자고.
안 먹어, 진짜.
불어서 못 먹는데.
아니요, 접시 다 떤.